자, 수술 후거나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회전근개라는 게 지금 불안정해가지고 어깨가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회전근개 운동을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절낭을 넓혀주고 그 다음에 회전근개를 강화시켜주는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관절낭이라는 것은 이제 어깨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뼈가 이렇게 올라져 있는 골프 모양처럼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있으면 너무 불안정하기 때문에 관절낭이라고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재질의 이제 병뚜껑 보시면은 꼬다리만 있는 것처럼 이렇게 딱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그대로 진행되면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회전근개가 불안정하고 힘이 약해지면 얘네들을 이렇게 부딪히게 되면서 얘네들이 염증이 생기고 쭈그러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범위에 더 제한이 생기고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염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충격파나 아니면 약을 먹으시거나 주사를 맞으시면서 염증을 줄어들이시고, 그 상태에서 어느 정도 이제 염증이 떨어지면 얘를 넓혀줄 수 있는 작업을 진행을 하셔야 돼요. 관절낭이 넓혀지는 운동을 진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회전근개라고 하는 근육을 딱 강화시켜서 여기다 이렇게 박아주는 거예요. 박아주면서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진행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슬리퍼 스트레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슬리퍼 스트레칭은 관절낭을 넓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로는 내회전을 하면서 넓히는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 살짝 안으로 구부리면 아픈 부위가 있습니다. 아플 때 살짝 전으로 돌아오시고요. 그 상태로 반대쪽 팔로 막아줍니다. 막아준 상태로 올려주면서 저항을 이쪽 손으로 주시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상태 유지하시면서 5초 유지하시고 그 상태로 천천히 이제 힘을 풀어주고 쭉 이쪽 손으로 눌러줍니다. 그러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상태로 다시 반복해서 쭉 올려주고 저항. 좋아요. 자, 그 상태 유지하시고 그 상태로 5초 지났으면 힘 풀고 얘로 밀어줍니다. 반대쪽 손으로. 이러면서 늘어나는 느낌을 정확히 느끼셔야 되고요. 이때 어깨가 들려버리면 통증이 나오실 거니까 그거 주의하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외회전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진행하시면 돼요. 똑같이 돌려주고 통증 나오는 전범위로 올라오시고 그 상태로 여기로 막아주고 올려줍니다. 이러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상태 유지하시고 5초 지났다 하면 힘을 풀고 그대로 내려가시고 그 상태로 다시 한번 앞으로 힘을 주고 여긴 저항을 주시고 그 상태로 유지하시고 그 상태로 늘어나는 느낌 충분히 느껴지면 이제 힘을 빼고 그대로 늘려보세요. 그럼 차근차근 가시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외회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외회전은 자, 팔을 딱 90도로 구부리시고 이 상태에서 여기를 베개 하나 정도 넣을 수 있는 정도까지 벌려주세요. 그 상태로 그대로 바깥으로 돌려주는데 이때 팔꿈치가 이렇게 가시거나 안으로 들어가시거나 하시면 안 돼요. 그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쭉 돌려줍니다. 그러면 이 머리, 팔 머리가 돌아간다는 느낌이 들면서 바깥쪽으로 힘이 들어갈 거거든요. 그걸 그대로 바깥쪽 뒤쪽으로 힘이 들어가는 걸 그대로 느끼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유지하고 돌아오고 유지하고 돌아오고, 이때 정확하게 바깥쪽 뒤쪽에 힘이 느껴지시고 돌아가는 느낌을 정확히 느끼셔야 돼요. 자, 이렇게 30번에서 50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내회전에 대해서 근력 운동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처음에 통증 있으신 분들은 밴드나 이런 거 사용하지 말고 빈손으로 해주셔야 돼요. 빈손으로 해도 느껴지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팔을 구부리신 상태로 여기 넓이는 수건 하나 들어가는 정도, 수건을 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수건 안 껴도 상관없고 좀 공간을 냅두셔야 돼요. 그 상태로 팔꿈치랑 어깨를 고정한 상태로 쭉 안으로 넣어줍니다. 그럼 약간 팔꿈치 자랑하듯이 약간 좀 팔꿈치가 이렇게 자랑하듯이 와야지 얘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랑하듯이 이렇게 하시면 내회전이 됩니다. 그 상태로 유지해 주시는데 처음에는 배꼽 방향으로 당겨주면서 이 힘을 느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잘 느껴지면 살짝 팔꿈치 자랑하듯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내회전이 좀 더 되는 걸 느껴지실 거예요. 좀 더 느낄 수 있게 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 상태로 처음엔 배꼽 방향 해서 힘을 유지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안쪽으로 팔꿈치 자랑 해주는 겁니다. 팔꿈치 자랑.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내회전과 외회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는데요. 내회전과 외회전은 관절이 정확히 돌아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만약에 관절이 제대로 안 돌아가고 이렇게 앞으로 굴러서 찝어버리면 통증이 나오기 때문에 통증이 안 나오는 범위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정확하게 근력 강화를 안 해주시면 오히려 통증이 더 올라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프시면 병원에 오셔야 되고요. 다음에 봬요.